P3 주차장에 있어가지고 저기 보이시면 주차장 있죠? 여기가 이제 인포랑 좀 주차장이랑 완전히 층도 분리되어 있고 거리감도 좀 있어요. 그래서 찾기 어려우실 수 있는데 저쪽에 보시면 지금 비상깜빡이 틀어져 있는, 네.
야, 차 진짜 많네.
진짜 많죠. 저희는 검정색 배차 받았습니다. 모델 Y 이번에 출시하는 거 진짜 싸게 사면은 4천 후반대 아니면 보통 5천 초반대 정도 평균 그렇게 구매하신다니까요. 한번 보고, 날이 굉장히 춥네요. 춥죠?
어우, 엄청 춥고 손이 지금 아작날 것 같아. 네.
39어.
근데 왜 다 비상깜빡이를 켜놨지?
그러게요.
네온사인도 아니고.
왜 불안하게 차가 안 보이지?
저건가 이거? 왼쪽에? 검정색? 아, 저 뒤에도 있네. 뒤에 이쪽.
39어.
아씨.
아, 찾았습니다. 찾았어요, 찾았어. 어? 왜 시동이 걸려있지? 한번 뒤에 일단 먼저 여기 잠깐 타시죠. 일단은 내부 들어왔습니다. 근데 와, 키패드 진짜 빨라요.
저기 써있네. 위에 광명 야구장.
아, 이것도 괜찮다 했어.
맞아, 맞아.
오, 되게 빨라요. 내 거 GV70인데 GV70보다 훨씬 빠르네 이게.
와,
시작된 거구나. 오, 갑니다.
갑니다. 기어 표시가 어디에 있는 거지?
기아 표시는 없는데, 아, 여기 있네요.
<laughs> 아, 그러네.
여기.
네, 네.
여기 조그맣게 있어요.
아, 저거면 충분하지.
일단 엔진 소음은 아예 없으니까.
제로.
되게
정말, 정말 조용하네.
무섭네. 일단 한번 나가 보겠습니다. 이게 근데 페달을 안 밟으면 멈춘다 했는데 왜 안 멈추지?
잠시 후 잠시 후 광명경찰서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
자, 완전 이게 벤츠 감성이네요, 기아가. 아, 진짜 좋습니다. 뭔가
아, 진짜 조용하다.
진짜 조용하네.
아, 이거 타다 딴 거 못 타겠다. 이 정도 소리면.
그니까 아예 너무 조용하고, 와, <laughs> 진짜 좋네요.
진짜 좋다, 이거. 인정이다.
아, 이렇게 하면은 되게 꿀렁거리는구나. 속도가 줄여지니까.
아, 맞아. 그런 느낌이 있어, 원래.
응. 야,
그 BM 타 그러던데, 항상? 알아서 브레이크 잡히는 게 있어가지고.
살살 떼야겠네.
야, 날씨도 엄청 좋다.
자, 진짜 진짜 너무 좋네요.
잠시 후 일직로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
야, 날씨도 진짜 좋습니다. 이게 이따가 가서 이제 차선을 쓸 때가 있으면 서서 사운드를 한번 봐야 되는데 이 사운드가 진짜 좋대요.
음,
거의 포르쉐 파나메라에 들어가는 사운드 견줄만한 그 스피커라고 얘기를 하던데,
어,
잠시 후 사이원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
이게 낮은 사양이건 고사양이건 상관없이 무조건 사운드는 다 동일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테슬라에서 1억 이상짜리 나오는 차랑 사운드가 똑같아요.
야.
그래서 굉장히 좋다고 하니까 한번 이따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것 때문에 사실 시승을 하는 거거든요.
악셀을 뗄 때도 그럼 서서히 떼야 된다 이거구나.
그렇죠.
한 번에 떼면 안 되고.
제가 이것 때문에 시승을 신청하게 됐는데 여기 뒷자리에 앉으신 분들이 되게 이 부분 때문에 꿀렁꿀렁 거려가지고 되게 좀 약간 거북하다고 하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아, 느끼기 쉽지 않은데. <laughs>
예, 근데 이제 뒷자리는 또 다른가 봐요, 보면.
어,
그리고 시승 같은 경우는 굉장히 편해요. 그 홈페이지 들어가셔가지고 그냥 모델 Y 들어가서 시승 신청하기 하면 한 2, 3일 정도 뒤에 문자가 오거든요.
어.
예, 그 문자에서 이제 언제 내가 시승할지 그 문자 그 링크 타고 들어가면 제가 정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주말에도 괜찮을 것 같아요. 뭐 한 월요일이나 화요일쯤 신청해서 토요일이나 일요일 날 주말에 가족들이랑 나와서 한번 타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까 차가 대기 중인 게 많은 것으로 보아 하는 분이 많이 있진 않은가 보다.
예, 아직 뭐 아침이기도 하고 지금 평일이라서 그런 것 같은데, 야, 우선은 오, 이거 내가 살짝 놨는데 안 가, 차가.
어,
이것 때문에 살짝 불편할 수도 있겠다. 이거는 뭐 적응하면 뭐 운전하는데 뭐 뒤에 타더라도 제가 적응 잘하면 운전하는 입장이, 예, 뭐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그쵸.
지금 여기 보시면 이렇게 핸드폰 놓으면 여기가 충전이 된다고 했는데 왜 안 되는지 모르겠네요. 뭐 설정이 잘못된 건가? 하여튼 이쪽에 놓으면은 충전도 된다고 합니다.
오,
뭐 어차피 테슬라 지금 이 영상 보고 계신 분들은 그 알고리즘 때문에 엄청나게 봤을 거예요. 그래서 저보다 더 잘 아실 텐데, 제가 이게 제 차랑 좀 비교하는 이유가 뭐냐, 이 차로 바꾸게 되면 제가 한 달 월 불입금을 한 100만 원 정도 줄일 수가 있어요.
오,
중요한 거는 혜택이 좀 있으니까, 뭐 취등록세 혜택이야 뭐 일시적인 거고, 내가 평상시에 타고 다니면 쭉 계속 혜택을 받아야 되잖아요. 그런 혜택 중에 하나가 그 자동차세.
그렇죠.
제가 지금 GV70인데 거의 1년에 이제 두 번 내잖아요.
오, 두 번 내죠.
네, 그래서 한 60만 원 정도 내는 것 같아요. 뭐 27만 원인가?
그거밖에 안 내나요?
더 나오나요?
내가 그 정도 낼 텐데?
<laughs> 아, 그래요?
하여튼 뭐 그러면은 한 60만 원 정도, 6, 70 정도 나온다고 치고, 중요한 건 그렇게 내는데 요거는 1년에 딱 한 번 13만 원입니다.
음, 어, 오, 괜찮네.
괜찮죠? 그리고 중요한 거는 제가 인천에서 서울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그 기름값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렇죠.
예, 그리고 제가 외근 활동도 너무 많아서 기름을 굉장히 많이 쓰는데 한 달에 한 60만 원에서 65만 원 정도 쓰는 것 같아요. 근데 전기차로 바꾸게 되면 10만 원 안쪽으로 나올 수 있다는 거.
에?
네, 진짜 싸요.
그렇게 싸다고?
제가 이거를 되게 공부를 많이 했는데 진짜 10만 원 안쪽에서 다 끊을 수 있고, 중요한 건 이제 집밥이 있어야 돼요.
어, 한 열, 음,
집밥이라는 건 집 내부 주차장에 충전할 수 있는, 완속 충전할 수 있는 그 기계가 있어야 되는 게 단점이긴 한데, 저는 아파트에 살고 있기 때문에 집밥을 충분히 먹일 수가 있습니다.
음,
그런 것 때문에 뭐 맞으니까 이제 좀 비교를 하게 됐고, 중요한 건 이게 월 할부금이에요. 제가 1년 전에 이제 구매를 GV70을 했는데 1년 된 GV70 중고 차량을 구매했기 때문에 신차 할부를 받을 수가 없었어요.
아하,
그러다 보니까 이율이 굉장히 이제 중고차 이율은 굉장히 높거든요, 캐피탈은. 그래서 그때 한창 주택담보금리도 되게 오르고 할 때라 그 캐피탈도 굉장히 많이 올랐었어요.
그렇죠.
그래서 9%짜리로 했는데 겨우겨우 찾아서 그것도 되게 싼 거라고 하더라고요.
어,
근데 지금 테슬라로 변경하게 되면 그 삼성카드로 하게 되면 이자가 5%에서 5.9%니까 그래도 절반 가까이 줄일 수 있다는 점, 뭐 그런 것들, 좀 그런 혜택들, 그런 것들을 모아 모아서 거의 월 불입금 100만 원 정도 차이가 있으니까 저한테는 안 바꿀 이유가 없죠.
오, 이야,
맞죠?
그렇죠.
네, 그래서 지금 생각을 하게 되었고,
기름값이 대박이네, 진짜.
기름값이 대박이고, 그리고 아까 하다 말았는데 취등록세 할인 200만 원 정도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고요. 그 다음에 아까 1년 그 자동차세 할인, 그리고 공영주차는 50% 할인이에요.
오, 이야, 전기차 혜택이 어마어마하구만.
네, 혜택이 어마어마합니다. 어떤 톨게이트는 그냥 무료라고 하고 있거든요. 뭐 그거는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오,
네, 굉장히 혜택이 많습니다. 이런 혜택들을 모아보면 이 지금 불경기 시대잖아요. 그래서 줄이고 줄여야 돼요.
그렇죠.
월 불입금, 내가 고정비 나가는 것들을 최대한 줄여야 됩니다. 저 요즘 점심값도 많이 줄이고 있는데,
그런데 여기 테슬라 말고도 다른 혹시 쪽으로도 전기차가 있으니까 여기만 혜택이 큰 건가?
네, 테슬라만?
테슬라만?
아니요, 전기차는 다 똑같이, 모든 전기차는 다 똑같이 혜택을 받습니다.
어, 근데 가격 대비 성능이 이제 괜찮아서
아, 테슬라를 선택하는 이유는?
아마도.
일단은 가격이 요게 이번에 출시를 했는데 테슬라는 이 가격대에 절대 접할 수가 없었어요, 사실.
그렇죠.
근데 제가 볼 때는 5천 한 초반? 한 5,200 정도면 취등록세까지 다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오,
그러면 이 같은 급 전기차 다른 사랑 비교를 했을 때는 가격 차이가 크죠. 뭐 같이 볼 수 있는 게 뭐 GV60, 그 뭐 아이오닉 뭐 이런 거 있는데 가격이 훨씬 더 높아요.
그렇죠. 어허.
뭐 1,000에서 많게는 2천만 원까지. 굳이 그렇게 할 필요가 없다. 다른 거. <coughs> 제가 원래 그 테슬라를 처음에는 되게 별로 안 좋아했어요.
어,
왜냐면은 되게 비싼 고가의 차인데도 딸랑 이거 하나 있는 것 같아가지고 뭔가 좀 한국 차에 비해 옵션이 되게 허술한 것 같잖아요. 버튼도 너무 없고.
그렇죠. 없죠.
예, 그래서 되게 안 좋게 봤는데 요즘에 이제 고물가 시대로 바뀌면서 그 한 푼 한 푼 줄여야 되는 그 상황이 사실 왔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러면 한번 전기차로 한번 바꿔봐야 되는데 했는데 찾다 보니까 테슬라가 갑자기 눈에 들어와.
그렇죠. 와,
들어와. 괜찮아. 좋아. 차가 없으신 분인데 테슬라를 구매하시게 되면 월 지출액이 느는 거지만 제 입장에서 봤을 땐 저는 월 지출금이 100만 원 정도 줄어들기 때문에 안 바꿀 이유가 없습니다.
이야,
아, 진짜 좋습니다. 와. 그리고 유튜브 영상에 보면 뭐, 아, 그래도 이게 승차감이 조금 좋아졌다, 뭐 조금 개선돼서 나왔다라고 하더라도 되게 불편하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지금 저는 이렇게 타봤는데, 타고 있는데 별로 불편하지가 않아요.
맞습니다.
예, 저 GV70 뭐 승차감이랑 그렇게 뭐 차이는 없을 것 같은데, 근데 뭐 이제 또 이걸 또 보신 분들은 또 어떻게 이게 GV70이랑 또 차이가 없을 수가 있냐, 말이 안 되는 소리 하지 마라, 뭐 이렇게
200m 이후 중앙로 우회전입니다.
음,
보시는 분들도 계신데 <laughs> 제가 일단 이 GV70 1년을 탔기 때문에 적응이 된 상태고 뭐 크게 불편한 건 없는 것 같아요.
잠시 후 중앙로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
제가 볼 때는. 뭐 불편한가요?
아니, 전혀 없습니다.
전혀 없죠?
시스템도 괜찮은 것 같고,
네. 시트도 저는 GV70 최상급 옵션으로 했거든요, 시트도.
어,
근데 지금 이거는 시트가 그냥 일반이잖아요.
일반이죠.
근데 뭐 별거 없는데? 뭐 다른 거는 크게 없는 것 같습니다.
차는 잘 나가죠?
200m 이후 광명역 고속철도
아, 진짜 잘 나가네, 차가.
밟는 대로 바로바로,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
밟는 데 나가요.
어,
뭐 그 뭐지? 어떤 영상을 보니까 뭐 이게 반응 속도가 좀 느려서 끼어들기가 좀 어려울 것 같다고 막 얘기하시는데 저는 전혀 그렇게
음,
잠시 후 광명역 고속철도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
느껴지지가 않거든요? 이게 어떻게 반응 속도가 늦지?
경운기도 아니고, <laughs> 요즘 시대에, 어, 그냥 운전 숙련이 미숙한 거지, 그건.
<laughs> 그니까. 아니, 너무 비하하면 안 돼, 또. <laughs> 아시죠? <laughs> 아니, 이게 살짝 반응 속도가 늦다, 살짝 이제 엇박자라고 해가지고 빨리 끼어야 되는데 못 낀다고 막 하더라고.
음,
근데 아니 내가 볼 땐 전혀 그렇지 않은데 반응 속도 진짜 빠른데? 그래서 살짝 걱정은 좀 했거든요.
잠시 후 광명역.
이게 그리고 원페달 조작이라고 하는데 브레이크를 안 잡으면 계속 가요. 지금 현 상태는 내가 뭐 설정을 해야 되는지 모르겠지만 이걸 떼면은 원래 멈춘다고 저는 영상을 봤거든요.
음, 음,
근데 여기 설정이 따로 있나 봐요.
어,
브레이크를 잡지 않으면은 가다가 안 서요. 일단 속도는 줄어들지만.
어.
그리고 전기차라 그런지 반응 속도가 되게 빠르네요.
원페달 불편할 것 같은데, 뭔가?
그죠? 저도 그거가 되게 걱정돼요, 사실. 근데 적응이 되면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내가 원하는 브레이크로 딱 잡아야 되는데, 그거를 악셀 뗀다고 해준다? 자율주행 느낌이네요, 거의. <laughs>
<laughs> 근데 전반적으로 뭐 크기도 괜찮고, 사실 며칠 전에 그냥 못 참고 계약금을 넣었습니다.
야, 그렇죠.
계약금을, 이게 홈페이지에서 계약금을 넣는 방식이 아니고 해외다 보니까 카드 결제로 해야 돼요. 그래서 신용카드도 되거든요.
아, 그렇구나.
네, 뭐 비자, 마스터 이렇게 되는 것들만 가능한 걸로 알고 있어서 저는 마스터카드가 있어서 일단 해놨는데, 오, 봐봐요.
어,
오, 반응속도 빠르죠?
오, 그렇죠.
이게 어떻게 이게 끼기가 힘들지는 이해가 안 되네. 아, 지금 이케아 광명점으로 다시 가고 있는데 시간이 진짜 빨리 흘렀어요. 지금 거의 반납 시간이 다 와가지고 여기 반납할 때까지 시간은 한 50분 정도 주거든요. 그래서 한 바퀴 이제 정해준 코스로 돌고 오면 딱 시간이 맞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아, 이게 사운드를 한번 들어봤어야 되는데 사운드를 못 들은 게 너무 아쉽네요. 그리고 제가 일단은 지금 한 30분 정도 탄 것 같은데, 아까 GV70 승차감이랑 이제 비교를 했잖아요. 근데 GV70이 조금 더 낫긴 하네요.
아, 조금 차이가 있구나.
<laughs> 네, 조금 차이 있습니다. 조금 있습니다.
아,
그리고 상당히 더워요, 지금.
아,
이게 지금 날씨가 좋다 보니까 여기 위에 다 뚫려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가 제가 볼 때는 여름에 되면 이 유리창이 엄청 데워질 것 같아요. 그래서 내부가
아, 그러네요.
온도가 쉽지가 않을 것 같긴 한데, 뭐 그 정도야. 이 불경기 시대에 고물가 시대, 무조건 발 맞춰 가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리고 저 같은 이제 월급 받는 분들 아니시면 이런 자영업자분들은 이 경기의 체감을 엄청 하거든요. 후회는 없을 것 같아요. 전혀.
자, 테슬라 오너.
네.
죠.
<laughs> 오히려 내가 그 테슬람이 될 것 같은 느낌이야. 요즘 테슬람 테슬람 하거든요.
아, 주변에 이제 극구 권유하고.
네. 네, 진짜 추천 많이 할 것 같아. 이게 그래도 한 달간은 좀 적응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뒷좌석 동승자들이 좀 편하게 그 승차감을 느끼려면 제가 운전을 이 페달을 잘 조작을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요거 지금 보니까 잘 조작을 하려면 제가 요걸 잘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P1, P2, P3가 있어요. 보이시나요? 보이나?
보입니다.
여기 보이죠? 이게 입구가 다른데 여기로 무조건 들어가셔야 돼요. 이 P1으로. 지금 P2, P3로 들어가게 되면 P1으로 못 갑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20분 동안 헤맸거든요. 근데 입구가 20분 동안 헤매면서 느낀 게, 아, 여기 입구가 왠지 다른 것 같다.
그렇죠.
지금 저 말고도 테슬라 제가 막 헤매면서 테슬라 시승하러 온 분들이 막 헤매더라고. 그래서 내가 물어봤지. 아, 이거 P1 주차장 어디에 했더니 자기도 몰라서 지금 찾고 있대. 그러니까 지금 이거 시간을 20분 정도 절약하려면 여기서 아예 입구가 다르니까 이 P1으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딱 이거 잘 만났네. 왜냐면 제가 P1을 못 찾아가지고 이케아 광명점 전화도 해보고, 그리고 요 테슬라 쪽에다도 전화를 해봤는데 이 주차장 안내는 없어. 없어.
약간 뭔가 응대가 부족하네요, 그런 거는.
부족해. 그래서 20분을 날렸어.
그래도 100만 원을 줄일 수 있으면 와서.
무조건 된 겁니다. 야, 차에 대해서는 잘 몰라요. 이 시승에 대한 견해는 그냥 각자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혀 100% 신뢰성은 없다는 거.
야, 진짜 조용하다. 이게 도로 달릴 때는 크게 못 느끼는데 이제 내부 들어왔더니 확실히 소리가 다르네.
그니까요. 자, 이렇게 시승은 마감되었습니다. 근데 이게 왜 켜져 있지, 항상? 자, 한번 트렁크 한번 봐주세요. 트렁크가 엄청 깊어요, 이거. 나 들어가겠다, 이거.
오, 이거 타이어 보관하는 건가요, <laughs> 저기?
나 들어가겠다. 이쪽에 저 한번 찍어주세요. 뒷좌석이 굉장히 넓어요, 진짜.
오, 충분합니다, 공간.
그리고 편해, 생각보다. 그리고 이 발을 이렇게 뻗을 수 있어요, 여기. 엄청 깊어가지고.
오,
보이죠? 이런 게 되게 장점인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평평하고 뭐가 없어요. 그래서 이쪽에서도 이렇게 앉을 수 있다는 거.
그러네. 오,
쉽게. 되게 좋죠. 더 시승하니까 더 마음에 듭니다. 빨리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해볼게요.
자.